캐나다에 왔다.
빵 맛있어.
우리 앞에서 딱 끊겼어.
그니까 빠꾸 당했어. 이거 찍었는데 교통카드.
십이 분 후에 출발하나 봐. 아, 여기까지 잘 왔다. 지하철 갈아타고
그 정거장만. <laughs> 에스컬레이터도 없고.
어.
아이고.
따라따라따. 한 달 동안 토론토 우리 집이야.
어, 너무 좋다.
<laughs> 진짜 좋다.
나 어, 사진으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좋다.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네. 이거 웰컴인가?
그런 것 같아. 여기 뭔가 음, 없, 없는 것 같아.
어, 가격표 안 써있지? <laughs> 중요해.
<laughs>
와, 밤에 view 진짜 예쁘겠다, 여기.
어, 테라스도 좋고 저기 저기 타워 보이고.
어, 발코니도 있어. 그리고 타워 보인다. 와, 아, 진짜 좋다.
야경 명소네, 야경 명소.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근데 확실히 방은 좀 작긴 해.
아, 그래도 난 이 정도면 커.
음, 세탁기도 다 있고.
이 정도면 둘이 뭐 충분하지.
그리고 요거
이따가 트랜스포머처럼 이렇게 바뀌는 책상.
어, 식탁으로 변하는 테이블이지?
응.
어, 여기 뭔가 장이 섰나 본데?
와, 엄청 멋져.
주말이라 그런가 봐. 와, 저 뭐야?
와, 멋있어.
엄청 멋있다.
저거 구시청일 거야.
구시청? 어, 너무 멋있다. 저기서 뭐 좀 먹을까?
그니까 이건 신시청.
여보? 어, 와, 진짜 크다. 이것도 신시청.
일 차적으로 장 봐왔네.
오, 김치. 제일 중요한 김치. 이제 냉장고 꽉꽉 차겠다.
음, 오늘은 떡볶이 해줄게. 오늘 저녁은 떡볶이야.
와, 맛있게 해줘. <laughs> 오,
맛있겠지?
아, 아주 기가 막히네.
이 하키 채인가 봐. 이 하키고.
아, 이거 다 무슨 컬렉션인가 보다. Premier Puck Collection. 와. 아, 애들아 귀엽다.
이게 뭐라고?
아이스 캅.
아이스캅?
어, 코콘 캅 할 때 캅.
<laughs> 사와디캅. 갑자기 태국이야?
어. <laughs>
달다 달어.
달고 맛있지?
달어. 이것도 달고 요것도 달아.
<laughs>
근데 진짜 맛있다. 메이플 시럽인가 봐.
그게 뭐가 메이플 뭐였고 얘가 Canadian 뭐였어.
음, 어우 달아. <laughs> 맛있어.
<laughs>
확실히 도시는 도시다. 높은 건물이 정말 많네.
정말 여의도 같지 않아?
<laughs> 와, 높다 높아. 여기가 이백 년 된 시장이라 그랬어?
와, 멋지다.
와, 들어오자마자 고기부터 있네. 스페셜 베이컨. 여기 한국분이 하시는 데인가 봐.
음, 기념품 샵인데.
여기 초콜릿이다.
맛있겠다, 이거.
어, 맛있겠다. 어, 여기 시럽 있다, 시럽.
메이플 시럽. 이런 게 기념품으로 하기 좋지.
그니까 과자도 있고.
Canadian maple.
어, 베이글 맛있겠다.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Everything bagel.
와, 치즈 가게도 되게 예뻐.
와, 이거 만화 치즈 아니야?
그니까 톰과 제리에 나오는 치즈야. 한국말로도 써있네. 바로 쪄주나봐. 어, 어, 이거 뭐야? 엄청 큰 게다리다. 우와. <laughs>
알래스카 킹크랩이야.
아, 패딩턴이다.
너무 귀여워. 패딩턴이 허니 머스터드를 좋아하나 봐.
<laughs> 그러네, 머스터드 먹고 있네. <laughs> 이제 커피 마시러 갈까? 여기서 유명한 카페가 있다며.
어, 발작인가?
발작? 와, 여기 너무 예쁘다.
날씨가 좋아서 더 예쁜 것 같아.
진짜 예쁘네.
여기 예쁜 샵이 많아. 커피를 마시고 하나씩 구경하자.
커피 마시는 데는 어디야?
저기 뒤에.
저쪽이야? 저쪽으로 가면 돼? 맛있겠다.
커피, 오늘의 커피.
여기는 펍인가 봐.
다들 낮부터 술을 마시고 있어.
<laughs> 밤에 분위기 정말 좋을 것 같아.
여기 밤에 다시 한번 오자.
응, 밤에 다시 와야 될 것 같아.
음, 초콜릿 냄새.
어, 진짜 문 열자마자 바로 나네.
여기 초콜릿이 되게 맛있대. 좀 사가자.
어, 여기 초콜릿.
요거랑 요거 중에 뭐가 더 좋을까? 얘는 피스타치오고 얘는 아몬드야.
난 아몬드.
아몬드.
응, 그거 맛있을 것 같아.
되게 그래도 비싸. 이만큼이 만 이천 원이야.
비싼 초콜릿이야.
음!
진짜 맛있어?
자기야.
어?
이 속에 거가 이거가 달고나 맛이 나.
어, 어, 그러네. 색깔이 좀 그렇다.
음!
맛있어?
뭐야, 되게 살찌는 맛이야.
<laughs>
음!
어, 브로콜리네 진짜. <laughs> 귀엽다.
너무 귀엽지? 이거 완두콩.
완두콩.
여기가 대학교라고?
어, 트리니티 대학교래.
트리니티? 어, 저기 써있네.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토론토에서 본 건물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은데? <laughs> 어, 예쁘다.
여기도 좋다, 그치?
어, 여기도 좋아.
여기가 트리니티 대학교에 있는 산책로야.
어, 우리가 그럼 대학교 산책로를 지금 걷고 있는 거네.
그치? 캠퍼스지. 여기 이름이 철학자의 길이래.
철학자의 길?
어.
아, 여기서 우리 철학적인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걸까? 여기 가서?
<laughs> 멋져?
인생이란 뭘까?
<laughs> 뭔데?
인생은 <laughs> 메밀꽃부부처럼. 여기가 포인트네.
와, 멋지다.
진짜 예쁘다. 시청 잘 보인다. 큰 카메라 든 사람들이 좀 많이 있다?
자기처럼.
<laughs> 이 테이블 뭐야? 거의 거인들이 이용하는 데 같은데 여기는? 아무리 그래도 너무 큰데? <laughs> 저 배 타고 저 섬으로 가는 건가 봐.
제법 크다.
음, 다음에 날씨 좋을 때 가자.
그래.
여기네, 여기. 어, 여기가 멋진 포인트다.
멋지다. <laughs> 토론토 국제영화제 기간이래. 한국 배우들도 온다고 했는데.
아, 정말?
응.
어, 저기 연주한다.
와.
하모니카.